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삼성생명, 자, 눌림자리에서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삼성생명 하면 그냥 보험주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험법 개정이라든지 삼성의 지배구조 개편이라든지 그 다음에 삼성전자 지분 매각을 했을 때 엄청난 차익을 얻을 수 있다. 이 세 가지의 재료를 한 몸에 품고 있는 종목이 바로 삼성생명입니다. 그래서 실적도 이 회사 굉장히 잘 나오고 있거든요. 상반기 순이익 1.4조로 역대 최대다. 배당 성향을 더 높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올해 초에 보험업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런 보험회사가 다른 회사 주식을 갖고 있는 것, 이거를 평가하는 기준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단순히 그냥 취득 원가로 요거를 계산했거든요. 쉽게 말해서 삼성생명이 예전에 삼성전자 주식을 뭐 5,000원, 10,000원에 사놨다라고 하면 회계장부에 있는 그대로 그때 가격만 기록해놨던 거예요. 근데 지금 시세는 삼성전자가 7만원, 8만원이잖아요. 자, 5,000원, 3,000원에 샀던 게 7만원, 8만원 가니까 이게 원가 대비해서 지금 시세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시세, 시가 기준으로 장부의 장부가액을 평가하게 되니까 숨겨져 있던 막대한 평가 이익이, 삼성전자의 어떤 이 지분 가치가 평가 이익이요, 엄청나게 터져 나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상법 개정안이 바뀌면서 3% 이상 보유한 이 지분, 삼성전자의 지분을 의무적으로 뭐 해야 돼요? 삼성생명이 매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성생명은 현재 삼성전자 지분을 무려 8.5%나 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빼버리면 5.5%를 팔아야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시가 기준으로 하면 지금 막 7, 8만 원대니까 원가 대비해서 엄청난 이익이 난다. 이렇게 평가 차익이 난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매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상법 개정으로요, 수십조 원의 현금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근데 그 돈을 삼성생명이 그냥 쌓아두나요? 전통적으로 배당 성향이 높은 회사인데 수조 원의 현금이 유입이 되면 배당 규모가 상상 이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럼 배당금 받으려고 삼성생명에 뭐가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얼마 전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회사 분할을 발표했잖아요. 그래서 CDMO 하는 본업은 그대로 가고 새롭게 삼성 에피스 홀딩스라는 게 신설이 되고 삼성 바이오 에피스가 100% 자회사로 이제 편입이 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포함한 삼성그룹 전체의 지배구조 개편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생명이 촉발한, 어쨌든 삼성 상법 개정 이슈로 삼성전자의 지분을 팔아야 되잖아요. 이 매각 이슈가 삼성그룹의 지분관계와 지배구조를 전면적으로 재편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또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보험법이 개정되면서 숨겨진 평가 이익이 현실화되는 상황. 그래서 삼성전자의 지분을 매각했을 때 수조 원의 현금이 유입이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배당 성향이 높은 회사인데 배당 확대 기대감도 커지니까 주주 환원 정책이 강화가 되겠죠. 그리고 삼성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이 가능해지면서 장기 성장의 모멘텀으로 삼성생명이 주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실적도 잘 나오는 상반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한 만큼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주가 12만원대거든요. 1차 목표가 직전 고점 라인 14만원까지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삼성생명, 배당도 잘 주는 기업이니까 여러분들 요 종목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생명 강조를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어요. 텔레그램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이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장 시작하기 전에 8시 58분이죠. PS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보시면 어떻게 됐다? 급등이 나왔죠. 1%에서 14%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자, 어제는요. APR 실적 잘 나올 종목으로 기대가 된다. 그러면서 강조를 드렸고 오늘도 오르죠. 자, 0%에서 18%까지 급등하면서 어제도 수익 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 전날에는 마찬가지로 실적주로 에코프로 BM 말씀을 드려서 8월 5일 요날 0%에서 17%까지 급등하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자, 매일마다 장 초반에 여러분들 어떤 종목 나 매매해야 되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하루에 한 종목 딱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한 종목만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월 4일에는 우양이라는 종목 냉동김밥 관련해서 드렸고 1%에서 9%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그쵸? 그 다음 첫날 NK라는 종목 매일마다 지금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거든요. 8월 1일 NK 9%에서 21%까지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매일마다 수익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거든요. 제가 그 전날부터 재료랑 이런 거 엄선해 가지고 여러분 장 시작 전에 한 종목 딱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꼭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들어오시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2940-3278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숫자 1 한 글자 딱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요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바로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꼭 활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링크로 답장을 바로바로 공유 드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이거 텔레그램 좋은데 텔레그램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문자로 원픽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도 보시다시피 원픽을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장 시작 전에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제 번호 2940-3278번으로 나는 문자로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참여라고 참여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원픽 종목 문자로 여러분께 공유를 바로바로 드리고 있습니다. 장전에 드리니까 뭐 매수하시든 안 하시든 이 종목 제가 드리는 거 꼭 한 번씩 어떤 종목인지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원픽 텔레그램에서 어떤 거 공유 드리고 있냐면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강한 종목만 뜨는 검색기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도 HJ중공업, 그 다음에 아까 원픽으로 드린 PS 일렉트로닉 강한 종목 딱 두 종목만 떠가지고 이 두 종목으로 수익을 냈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어떤 종목 나 매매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여러분들 주목을 꼭 하시면 수익 내는데 도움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뜨지 않으니까 요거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나도 이 검색기 설정해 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PDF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순서대로 그냥 뭐 기간 내 거래대금 이렇게 쳐서 여기에 이렇게 식을 만들면 되거든요. 이 순서대로 그냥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검색기 설정 방법도 PDF 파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1 한 글자 남겨주시면 하루에 많은 종목들이 뜨지 않는 요 검색기 PDF 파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